이번 시간부터는요, 자, 삼각함수의 마지막 단원, 자, 삼각함수의 자, 활용을 공부할게요. 어, 여러분들 이 삼각함수 활용 부분은요, 음, 좀 단순 암기에 가깝습니다. 좀 단순 암기에 가깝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조금 공식이라든지 유형을 좀 잘 기억해두고 계시면요, 어, 실제로 문제 푸는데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근데 이제 대신에 조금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에는 외울 게 많습니다. 외울 게. 자, 먼저 이제 우리가 그럼 삼각함수 활용해서요, 사인 법칙부터 한번 봐볼게요. 사인 법칙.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어, 이 삼각함수 활용해서 이제 세 가지를 배울 거거든요. 사인 법칙과 그리고 이제 이 단원 코사인 법칙, 그리고 다음 시간에 공부하게 되는 삼각형의 넓이, 이렇게 이제 세 단원을 공부하게 될 텐데, 어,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 법칙을 이제 우리가 문제를 봤을 때 언제 써야 되느냐고요. 그렇죠? 어떤 문제를 봤을 때, 어떤 문제를 접했을 때 이 문제가 사인 법칙에 관련된 문제인지 코사인 법칙에 관련된 문제인지 이거 빨리 판단을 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인 법칙은 자, 어떤 문제가 사인 법칙을 원하는 문제구나 판단을 어떻게 내리면 되냐면요. 자, 첫 번째 나름대로 키워드가 있습니다. 키워드가 사인 법칙을 써야 되는 나름 키워드가 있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가 뭐냐면은 자, 어떤 삼각형이 있으면 삼각형이 외접원이 있을 거예요. 외접원의 반지름이 어쩌고 저쩌고 문제가 나올 거예요. 자, 외접원의 반지름이라는 언급이 나와 있으면은 어, 뭔가 이게 사인 법칙이지 않을까? 또 어, 한 내각의 크기 플러스 그 대변의 길이. 어, 이렇게 뭔가 한 세트가 나오는 거죠. 한 내각의 크기와 그 내각의 대변의 길이가 같이 한 세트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이것도 뭔가 사인 법칙이지 않을까? 자, 우리가 문제를 접하는 데 있어서요. 자, 외접원의 삼각형 에이비씨 외접원의 반지름에 대한 언급이 있든지 아니면 한 내각의 크기와 그 대변의 길이에 대한 언급이 있으면은 아, 이거는 뭔가 사인 법칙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우리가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인 법칙을 한번 봐볼게요. 자, 우리가 이제 어쨌든 결론적으로 사인 법칙이라는 걸 우리가 외우긴 외우셔야 되는데요. 자, 먼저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줄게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 각 변을 에이비씨라 그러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중심을 O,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이 large R입니다. 자, 내접원의 반지름이 large R이에요.
자, 여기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선생님이 요 삼각형에다가 요렇게 요 반지름, 이제 반지름, 반지름을 쭉 연장하고요. 그리고 요 원과의 교점하고 C하고 이어볼게요. 자, 그리고 요 점을 이제 우리가 A 다시라 그래볼게요. 자, 근데 우리 자 중학교 과정에서 배웠던 거, 그럼 이게 반원이 돼, 반원이, 자, 반원이 되면은 이게 각 C가, 각 C가 반원의 원주각이죠. 반원의 원주각이라는 것은 이게 구십 도가 될 거라고. 그리고 각 A도 각 A 다시도 호 비씨 원주각이니까 이 각과 이 각이 똑같은 거라고. 그러니까 이거를 A 다시 음, 그냥 A라고 그려줘도 무방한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자 뭔가 이런 직각삼각형이 생겼잖아요. 직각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sin A라는 걸 한번 써볼게요. sin A. 자, 이 직각삼각형에서 sin A. sin A라는 것은 이거 분의 이거. 자, 요 반지름이 large R이니까 요것도 large R일 거예요. 그래서 이 빗변 길이가 이 large R분의 A가 되겠죠. 그죠? 그죠? 어, 그래서 이걸 정리해 보면은, 자, sin A가 여기로 분모로 들어오고, 자, 이알을 곱해주면은, 어, sin A분의 A가 이 large R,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걸 기준으로 요걸, 요걸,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또 삼각형 긋고, 자, 또 직각삼각형 만들어 보고, 이렇게 하면요. 계속 이렇게, 자, 요걸 기준으로 잡아보고, 자, 또, 어, 요걸 기준으로 또, 요 호를 기준으로 또 요렇게 직각삼각형 만들어주고 해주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계속 이걸 반복해주면은 어떤 관계가 나오냐면은, 자, 옆에다 쓸까요? sin B분의 B가 또 이알이 나올 거예요. 또 sin C분의 C가 또 이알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요. 이게 사인 법칙입니다. 사인 법칙. sin A분의 A, sin B분의 B, sin C분의 C가 모두 이알이라는 값으로 일정하다. 그래서 이게 사인 법칙입니다. sin A분의 A, sin B분의 B, sin C분의 C는 이알로 일정하다. 자, 이게 소위 말하는 사인 법칙이 되겠습니다. 사인 법칙. 자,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사인 법칙을 변형을 시켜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뭘 한번 볼 거냐면은, 우리 일 학년 과정에서 배웠던 거, 비례식이라는 걸 볼 거예요. 비례식. 어, 비례식. 자, 우리 비례식이 뭐였냐면요. 자, 이런 거죠. 분수로 주어지는 분수로. C분의 D는 이분의 F. 자, 요런 분수식이죠. 분수식. 자, 근데 우리가 이 분수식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판단 내릴 수 있다고요? 비례식으로 판단 내릴 수도 있는 거죠. 어떻게? 분모끼리의 비, A 대 C 대 E는 B 대 D 대 F 이렇게 비례식으로 쓸 수 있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봐봐요. 요만큼만 보자고요. 요만큼만. sin A분의 A, sin B분의 B, sin C분의 C가 다 똑같으니까 결국 이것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비례식으로 써보면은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분자의 B, A 대 B 대 C 요렇게 쓸 수도 있는 거죠. 자, 사인 법칙을. 자, 이게 사인 법칙의 기본형인데요. 이 사인 법칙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비례식까지도 찾아낼 수가 있겠다 이 말입니다. 자, 이게 사인 법칙입니다. 내용 굉장히 간단하죠. 어, 내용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다시 한번 언제 사인 법칙을 쓰는 거라고요? 요런 키워드가 있을 때, 문제 속에 이런 키워드가 있을 때 사인 법칙을 쓴다. 그러면 사인 법칙은 어떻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다고요. 이게 왜 이런 게 나왔습니까? 아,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참고로요. 자, 참고로 그냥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일단 사인 법칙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이 사인 법칙을 이제 변형시키면은 요런 비례식까지도 갈 수가 있겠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사인 법칙에 대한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사인 법칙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고 코사인 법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 일 다시 일 번 한번 볼게요. 어, 자꾸 지금 뭔가 삼각형 에이비씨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으니까 자, 우리가 그러면 삼각형을 한번 그려놓고 시작 한번 해볼까요? 자, 삼각형. 자, 에이비씨인데 각 A가 사십오 도. 자, 보자. 각 A가 사십오 도고 각 C가 육십 도니까 요렇게 한번 뭐 너무 너무 뭐 정확하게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A, B, C가 있고요. 자, 여기가 사십오 도고요. 자, 각 C가 육십 도입니다. 육십 도. 자, 그리고 요 변의 길이가 십이고요. 이 변의 길이가 B이고 요 변의 길이가 C다 이 말인 거죠. 됐나요? 자, 이때 이제 요 C의 값, 이 C의 값을 구하래, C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그러니까 보니까 어때요? 자, 판단 내려보자고요. 어떻게? 각 A의 크기가 사십오 도라고 주어져 있고요. 그 각 A의 대변의 길이가 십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각 C의 크기가 육십 도라고 주어지고 그 대변의 길이를 구하랍니다. 그렇잖아요. 한 내각의 크기와 대변의 길이, 한 내각의 크기와 대변의 길이. 이렇게 한 세트가 나와 있는 거죠. 아, 이게 뭔가 사인 법칙 문제지 않을까. 자, 우리가 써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사인 A분의 A. 자, 그럼 어떻게 쓸까요? 사인 사십오 도분의 십은 사인 C분의 사인 육십 도분의 C. 오케이. 요렇게 되겠네요. 요렇게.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확인해 보자.
자, 사인 사십오 도가 얼마죠? 이분의 루트 이인가요? 자, 사인의 육십 도, 사인 육십 도 얼마요? 이분의 루트 삼이죠. 자, 그럼 우리 이제 이렇게 대각선 곱해보자고, 대각선으로. 자, 이렇게 대각선 곱해주니까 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C는 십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인가요? 자, 이 약분시켜버리고요. 자, 그럼 C는 루트 이분의 십 루트 삼입니까? 자, 유리화 시켜주니까 오 루트 육이 되겠습니까? 됐네요. 뭐 일 다시 일 번 답 나왔습니다. C의 값은 오 루트 육이라고. 그렇죠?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일 다시 이 번 문제 한번 가볼까요? 자, B의 길이가 일이고 C의 길이가 루트 삼이고 각 B의 크기가 삼십 도랍니다. 자, 또 한번 그려봅시다. 자, 여기다가 좀 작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또 A, B, C. 자, 각 B의 크기. 자, 이 각의 크기가 삼십 도네요. 자, 요 길이. 자, 요 길이. B의 대변 길이 B죠. B. B의 대변 길이가 일이고요. C의, 각 C의 대변 길이가 루트 삼입니다. 요 길이가 A, 요 길이가 A. 자, 이때, 자, 뭐 여러 가지를 구하랍니다. 각 A도, 각 C도, 이 변 A도 구하라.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그렇죠. 뭔가 각 B의 크기와 그 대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어요. 자, 일단 또 사인법칙 한번 써보자고요. 사인의 삼십 도분의 일은, 자, 요 길이가 주어져 있으니까 사인 C를 한번 써볼게요. 사인 C분의 루트 삼. 자, 요렇게 되는 건가요? 자, 또 대각선끼리 곱해주니까 사인의 C는 루트 삼 곱하기 사인 삼십 도입니까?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사인 C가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사인 C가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자, 사인 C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각 C의 크기는 얼마요? 육십 도가 되겠죠. 그죠? 어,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요. 자, 됐습니다. 그러면 각 C의 크기는 육십 도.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각 A 크기는 어떻게 할까? 두 개 더해주면 얼마입니까? 구십 도입니까? 아, 이거 구십 도네요. 구십 도. 구십 도네요. 자, 그러니까 자, 각 A 크기는 구십 도고요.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어, 특수각이네요. 특수각. 일 대 이 대 루트 삼, A는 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자, 이렇게 뭐 심각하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렇죠? 공식만 여러분들 잘 외우시면 됩니다. 자, 삼 번 가봅시다. A와 각 B와 각 C가 주어져 있어요. 어, 자, 한번 그려볼게요. 또. 자, 그려볼게요. 여기다 그릴까요? A, B, C가 있습니다. 자, 각 B가 육십 도. 이게 칠십오 도래요. 자, 그리고 A 길이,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이 루트 이 됩니다.
어, 요 길이가 B일 것이고요. 요 길이가 C일 겁니다. 아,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그러냐면은, 어, 봐봐봐요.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라잖아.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 자, 사인 법칙의 키워드가 뭐라고요? 외접원의 반지름 또는 한 내각의 크기와 그 대변의 길이였잖아요. 자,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왔어요. 외접원의 반지름. 자, 그러면은 일단 또 사인 법칙 써볼 거예요. 자, 변의 길이가 주어진 게 이 길이만 주어진 이 길이만. 자, 그럼 이 길이가 주어졌으면 사인 법칙을 쓰기 위해서는 한 세트가 필요하잖아요. 한 세트가. 요 변의 길이가 주어졌으면 우리는 이 각의 크기가 필요해요. 이 각의 크기가. 그럼 이게 두 개 더하면 백삼십오 도입니까? 그렇네요. 이거 사십오 도네요. 사십오 도. 그죠? 자, 그러면은 결국 자, 써볼게요. 또 사인 법칙. 사인 A분의 A가 이 알이죠. 이 물론 이 외접의 반지름 길이를 large R이라 그런다면. 됐죠? 자, 그러면 이, 이 약분식에 보면 large R은 자, 사인 사십오 도 얼마죠? 이분의 루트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됩니까? 그지? 자, 그래서 얘는 large R은 이가 되겠네요. 이가. 됐습니까? 어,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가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렇게 뭐 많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자, 이번엔 이제 이 번을 한번 가볼게요. 자, 삼각형 에이비에스는 어, 자, A 플러스 B, B 플러스 C, C 플러스 A, B가 육 대 칠 대 구일 때 sin A 대 sin B. 어, 여러분 이게 좀 안면 있습니까? 이게 뭐죠? 이게? 사인 법칙의 변형이죠. 사인 법칙의 변형에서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뭐라고요? 이게 A 대 B 대 C였거든요. 아, 그러니까 A 대 B 대 C만 구하면 되겠네요. 근데 이제 A 플러스 B 요거 대 요것이 육 대 칠 대 구니까 우리가 여러분 기억나요? 비례상수라는 거 기억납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쓰는 거라고요? A 플러스 B가 뭐 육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죠? B니까. 그래서 육 쓸 수는 없고요. 육 케이 써보자. 자, B 플러스 C는 어, 칠 케이. C 플러스 A는 얼마죠? 구 케이. 어, 이렇게. 그 일종의 이제 연립방정식이잖아요. 연립방정식. A, B, B, C, C, A가 주어졌을 때 이걸 싹 더하는 거죠. 자, 싹 더해주면은 옆에다 쓸게요. 이의 A 더하기 B 더하기 C입니까? 자, 우변은 그러면 우변은 이게 얼마죠? 이십이 케이입니까? 이십이 케이? 어, 자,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 십일 케이, 십일 케이. 자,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일 케이 나왔으니까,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요 식에서 여러분 봐봐봐요. 요 식에서 이 식을 빼버릴게요. 이 식에서 이 식을 빼버리면 뭐가 나옵니까? A 플러스 B 없어져 버리고 C가 오 케이 이렇게 나오나요? 자, 이 식에서 이제 두 번째 식을 빼버리니까 A는 사 케이 나와요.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걸 빼버리니까 B가 이 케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A 대 B 대 C라는 것은 A가 사 케이, B가 이 케이, C가 오 케이잖아요. 그래서 비례식이니까 K를 싹 약분시켜버리니까 결국은 사 대 이 대 오가 되겠네요. 그렇죠? 음. 자, 문제에서는 sin A 대 sin B 대 sin C를 구하라 그랬지만 결국 우리 사인법칙 변형에 의해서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그냥 A 대 B 대 C라고요. A 대 B 대 C는 사 대 이 대 오. 자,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음. 자, 마지막 문제, 사인 법칙에서 마지막 문제 삼 번 문제 한번 봐볼게요. 이게 비슷한 문제가 또 코사인 법칙에도 나오거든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자, 요런 관계를 만족한답니다. 자, 요런 관계를 만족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가 어떤 삼각형이냐? 여러분 봐봐봐요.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가 어떤 삼각형이 물어본다는 것은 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든지 이등변 삼각형이든지 아니면 피타고라스 정리 성립해서 직각삼각형이든지 셋 중에 한 개겠죠. 셋 중에 한 개. 자, 그러니까 결국은 정삼각형이든 이등변 삼각형이든 직각삼각형이든 어떤 삼각형인지가 궁금하면 무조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이게 어 변의 길이가 있어야 돼요. 변의 길이가. 변의 길이가. 변의 길이가 세 변의 길이가 다 똑같으면 정삼각형일 것이고 두 개가 같으면은 이등변. 피타고라스 정리 성립하면은 그렇죠. 직각삼각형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이렇게 보자고요. sin A, sin B, sin C가 필요한 게 아니고요. 뭐가 필요하다고요? 변의 길이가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봐볼게요. 자, 사인 법칙이 sin A분의 A는 이알이잖아요. 이알. 그럼 여기서 sin A는 뭐예요? sin A는 이게 이알분의 A인가요? 그죠? 자, 넣어볼게요. 그러면 아, 좌변이 A 곱하기 sin A가 이알분의 A라는 자, B 곱하기 자, sin B는 뭐 똑같은 거잖아요. 이알분의 B 플러스 C 곱하기 이알분의 C 이렇게 됩니까? 이렇게? 어, 근데 어쨌든 이알은 외접원의 지름이지. 이알은. 자, 얘는 무조건 양수일 거라고요. 영 될 수 없으니까 어, 싹 약분시켜버리자고요. 자, 그럼 어떤 모양이 나옵니까? A제곱은 좌변인데 남은 것이 우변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어, 이거 뭡니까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네요. 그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삼각형 에이비씨는 자, C가 A가 A가 빗변인 직각 삼각형 요렇게 써주시면 돼요. 물론 또는 이렇게 써주셔도 되겠죠. 각 A가 직각인 직각 삼각형. 뭐 상관없습니다. 어, A가 빗변이라고 표현하셔도 되고요. 각 A가 직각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결론은 이 삼각형 에이비씨는 직각 삼각형이라는 거. 됐죠? 어, 여러분들, 음, 지금 우리가 사인 법칙을 갖고, 자, 사인 법칙에 대한 문제들을 좀 풀어봤는데요. 어, 그렇게 생각보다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